GTN-TV 뉴스.
제5회 금산국제무예올림피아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2025 금산세계인삼축제와 함께 9월 19일부터 28일까지 열흘간 금산 엑스포광장 일원에서 펼쳐졌습니다. 무예와 지역 축제를 결합한 새로운 글로벌 축제 모델로 국내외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한국을 비롯해 미국, 일본, 중국, 태국, 대만, 우즈베키스탄 등 31개국에서 2천여 명의 임원과 선수가 참가했습니다. 특히 무예격파 경연과 생활 속 무예 체험 프로그램에는 연인원 1만 명 이상이 참여하며 무예 대중화와 스포츠 관광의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승병장 영규대사의 호국 정신을 계승한 선장 무예단이 첫 출전에 무예상을 수상한 것은 전통 무예의 현대적 계승이라는 상징적 성과로 평가됩니다. 시니어 장수 태권도 경연과 세계 무덕관 고수들의 시연 그리고 해외 무예대회는 금산무예올림피아드의 독창성과 국제적 위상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또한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K인삼의 날을 제정하는 데 앞장선 박범인 금산군수와 오노균 국제무예올림피아드 총재, 실바 주 하원의원, 박동우 전 백악관 차관보의 활동은 한국 인삼의 세계화와 무예 외교의 성과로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번 대회는 무예와 인삼의 융합, 국제 교류 확대, 시민 참여라는 측면에서 값진 결실을 맺었으며 앞으로는 대한민국형 글로벌 축제 모델로 발전해 지역 정체성을 확립하고 세계 무예 축제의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오노균 국제무예올림피아드 총재는 폐막 인터뷰에서 이렇게 소감을 전했습니다. 열정으로 가득했던 10일간의 축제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덕분입니다. 이어 이번 무예올림피아드를 위해 애써주신 박범인 금산군수, 김복만 충남도의원, 유태식 조직위원장, 길금자 아이러브고향 전국회장, 오현 사무총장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따뜻한 마음과 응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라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GTN-TV 이기백 기자였습니다.